네, 안녕하십니까. 삼월 이십사 일 일요일인데요. 예, 오늘의 그 주요 헤드라인 뉴스는 예, 모스크바 테러 사건하고 그 다음에 영국에서 왕세자빈 케이트 미들턴이 이제 마흔두 살에 암에 걸렸다라는 이야기가 헤드라인 뉴스인데, 그것은 어제 삼월 이십삼 일 토요일에 다 다루었기 때문에 예, 오늘은 한국 이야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제목이 이렇습니다. 인순이 breaks racial barrier 하면 인순이가 racial barrier 하니까 인종장벽이죠. 깨트린다. To become beloved singer in South Korea. Beloved. 사랑받는 가수가 되기 위해서. 그래서 뭐, 예, 목적은 목적인데 다분히 인종장벽을 깨트려서 그 결과로 뭐 사랑받는 가수가 되었다. 그런 뉘앙스도 좀 풍길 수 있겠습니다. Born to a South Korean mother and a black American soldier. 예, born to 하니까 누구에게서 태어났다는 거죠. 예, 한국 엄마하고 그다음에 흑인, 예, 흑인 군인하고 둘 사이에서 태어나서 she rose to a pioneering stardom. 예, 인순이가 스타덤으로 올라갔어요. Rose, rise의 과거로요. 스타가 되었다 이거죠. 근데 스타덤이 형용사가 pioneering 했습니다. 선구적인, 아주 개척자적인 그런 스타덤으로 올라섰는데 어떤 나라에서, 미국에서야 별 뉴스가 안 되겠지만 in a country that has long discriminated against biracial children. 어떤 나라에서냐 하면 오랫동안 discriminated against예요. 예, 무엇을 차별하다 할 때 discriminate 다음에 전치사 against죠. 반대해서 차별하는 거니까. Biracial children. Bi가 두 개란 뜻이죠. 그래서 인종이 두 개. 그래서 children 하니까 혼혈 아들에 대한, 혼혈 아들에 대해서 오랫동안 차별해 온 그 시제를 보니까 현재 완료를 썼어요. 지금도 그렇다는 거죠. 지금까지도 오랫동안 차별해 온 그런 나라에서 어, 스타덤에 올라섰다. 그 사진에 보니까 김인순 known professionally as 인순이, professionally 그러니까 이 가요계에서는 인순이로, professionally 그 profession 쪽에서는, 가수라는 직업 쪽에서는 인순이로 알려져 있는데 taking a picture with a fan with a book signing in Seoul in March. 이번 달에 사진 찍은 거네요. Book signing에서.
When she took the stage to took the stage는 무대로 가는 겁니다. 무대로 나가는 거예요. To perform at Carnegie Hall in front of one hundred seven Korean War veterans. 이거 육이오 전쟁이죠. 백칠 명의 육이오 아, 전, 육이오 전쟁 참전 용사들 앞에서 미국의 그, 저, 뉴욕시티의 카네기 홀에서 공연하기 위해서 무대에 섰을 때, 예, 그가 무대에 나갔을 때 공연하기 위해서 카네기 홀에서요, 백칠 명의, 그러니까 다른 청중들도 있었겠죠. 한국 청중도 있고 미국 청중도 일반 청중도 있는데 그중에 백칠 명의 참전용사들 특별히 모시고 공연을 했, 했는데 그때 The singer Kim In-sun was thinking of, 계속해서 무엇을 또는 누구를 생각하고 있었느냐. Her father, 자기 아버지를요 생각하고 있었는데 an American soldier, 예, 미국 군인이고 stationed in South Korea. 예, station이라는 말을 많이 하죠. twenty-eight American soldiers stationed in Korea. Station, 배치되어 있는, 즉, 예, 우리가 뭐 주둔해 있다라고 생각해도 되고요. 예, 한국에 주둔해 있던 이제 미국 군인 아버지가요. During the post-war decades 하니까 전후. 여기서 post-war는 war가 이제 이 차 세계대전이 아니고 한국전으로 봐야 되겠죠. 여기서는요. 한국전 몇십 년 동안에 한국 전쟁 끝나고 나서 이제 그 몇십 년 후에도 계속 한국에 주둔했기 때문에 whom she never met. 그런데 이 아버지를 이런 경우에는 whom 앞에요 칸마를 찍는 게 좋겠습니다. 예, 이 관계대명사와 그 다음에 예, 이 선행사가 좀 떨어져 있기 때문에 떨어져 있기 때문에 좀 이렇게 하는 게 좋겠죠. 칸마 하는 게 좋겠죠. 근데 칸마가 없어도 이제 무난하긴 한데 왜냐하면 soldier하고 whom 사이에 사람은 없습니다. whom은 사람만 받는 관계대명사니까 뭐 오역의 염려는 없겠지만 she'd never met, 인순이가 한 번도 만난 적이 없는 or even seen, 심지어 본 적도 전혀 없는 never. You are my fathers. 그래서 여러분들이 나의 아버지다 이거죠. She told the soldiers in the audience. 그 청중 속에 있는 예, 청중 속에 있는 군인들한테 말을 했습니다. Before singing Father, Father라는 노래를 하기 전에 one of her Korean language hits. 예, 그녀의 한국어 노래 히트, 히트 노래 중에 하나다. To me, the United States has always been my father's country. 나한테 미국은 항상 내 아버지의 나라 이어왔다. 그죠?
Miss Kim said in a recent interview, 최근 인터뷰에서 그렇게 말했습니다. Recalling something, 무엇을 회상하면서, 무엇을 기억하면서, that twenty ten performance, 그, 그 카네기홀에서 이천십 년 공연을 회상하면서, 예, 특히 한국의 대중가 가수한테 카네기홀에서 공연한다는 건 엄청난 거죠. It was also the first place, 이 카네기홀 공연은 또한 첫 번째 장소였습니다. 예, 뭐뭐한 첫 번째 장소예요. Where I wanted to show, 거기에서, 그러니까 이거 관계 부사지요. 예, 내가 무엇을 보여주고자 했던, 내가 무엇을 보여주고 싶어 했던 첫 번째 장소예요. 뭘 보여주고 싶었느냐? How successful I'd become. 얼마나 성공적이게 내가 되었느냐죠. 내가 얼마나 성공했는지를 꼭 보여주고 싶은 장소가 뉴욕시티의 카네기 홀이었다 이거죠. Without him. 내가 성공을 했는데요. 내 아버지 없이 성공했어요. 왜요? 아버지 없이. 그거는 이제 흔한 일이죠. 뭐 아주 흔하다고 할 수는 없지만 아버지 없이 성공한 사람도 많이 있죠. 근데 여기가 이제 기가 막힌 거죠. In spite of him. 아버지에게, 아버지에도 불구하고 흑인 아버지라는, 흑인, 나의 아버지가 흑인이라는, 흑인 병사라는, 그러면 내 엄마가 대충 어떤 과정, 어떤 인생을 살아오는지를 대충 짐작할 수 있는 한국 사회인데요. 그래서 내 아버지 그런 불리한 조건임에도 불구하고 내가 성공했다는 거예요. Miss Kim, born in nineteen fifty-seven, is better known as 인순이 in South Korea. 인순이로 더 잘 알려져 있는데, where she's a household name. 한국에서는 그녀가 household name. Household가 이제 가정, 가구니까요. 모든 가구에서 알고 있는, 모든 가정에서 알고 있는 이름. 그래서 누구나 아는 이름이다 이거죠. Household name. For over four decades, 사십 년 이상 동안이죠. 사십 년 이상 동안이나 she's won fans. 그녀가 팬들을 has won, 팬들을 확보해 왔습니다. Across generations, 세대를 뛰어넘어 팬들을 확보해 왔는데 with a passionate and powerful singing style and genre crossing performances. 두 개를 가지고 인순이의 세대를 뛰어넘는 인기 요인이 두 가지다 이겁니다. 첫 번째는 그녀의 passionate, 정열적이고 강력한 singing style. 두 번째가 genre crossing, 장르를 넘나드는 performances, 공연이지요.
Fathered by a black American soldier, she. 그러니까 이 문장의 주어는 인순입니다. She. 그녀가 누구에서 father 되어졌다. 흑인, 흑인 미군, 미군 병사에 의해서 father 되어졌다. 이게 조금은 생소해요. 이게 맞긴 맞는 건데 우리는 이렇게 잘 안 하죠. 예, 그래서 이거 비슷한 게 이거 앞에도 나왔던 born to입니다. 예, 이렇게 하시면 돼요. 누구에게서 태어났다는 거죠. 예, 흑인 미군 병사에게서 태어난 she요. 그래서 born to. 이건 익숙하죠. Father by는 조금 생소해서 능동태 문장을 만들면 이렇습니다. The black soldier fathered three children. 그 흑인 병사가 이제 세 명의 아이를 낳았다는 거죠. 이제 아버지로서 낳았다는 거니까 father. 그러면 이 인순이는 fathered by가 맞지요. 병사에 의해서 출생되었다 이거죠. 이 아버지에게서 태어났다 이겁니다. She also broke the racial barrier in a country 어쩌고 되어 있는데, 그래서 흑인 병사에게서 태어난 그녀는 또한 racial barrier, 인종 장벽이죠. barrier, 인종 장벽을 깨뜨렸습니다. In a country deeply prejudiced against something. 예? Prejudice against 하고 똑같은 게 biased against입니다. Biased라는 단어도 굉장히 많이 쓰기 때문에 예, 꼭 알고 계십시오라는 차원에서 써놨는데요. 예, 아주 깊숙이 무엇에 대해서 편견을 가지고 있어요. 대한민국이 against biracial people, 혼혈인들에 대해서 엄청나게 편견을 가지고 있는 나라에서 예, 인종 장벽을 예, 깨뜨렸다 이건데요. Especially those born to Korean women and African American G Is. 특히 예, 한국인 엄마하고 한국인 여성과 흑인 병사들이요. 흑인 미군 병사 사이에서 사이 두 사람 사이에서 태어난 아이들, 그죠? 이거 those는 여기서 앞에 people을 받는 거죠. 그런 사람, 한국인 엄마하고 흑인 병사 사이에서 태어난 사람들. 지아이는 조금 이따 다시 또 설명을 하기로 하고요. 우리가 지아이 하면 미군 병사라고는 알고 있는데 이게 어떤 단어를 줄인 건지 좀 이따 설명하겠습니다. 인순이 at a concert in Seoul in March.
Her enduring and pioneering presence in South Korea's pop scene, presence, 존재지요. 인순이가 존재하는데 두 가지 형용사를 썼습니다. Enduring, 지속되는. 사십 년 이상 동안이나 지속됐으니까요. 그 다음에 pioneering, 그리고 개척자적인. South Korea's pop scene, 이 pop scene 현장. 그러니까 팝 무대라는 말이죠. 한국의 팝 무대에서 이렇게 오랫동안 그리고 아주 선구자적인 그런 역할을 해온 거. 그것이 helped pave the way for. 이건 엄청나게 많이 쓰는 거죠. 무엇을 위한 길을 닦는 거요. 무엇을 위한 준비를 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pave the way 대신에 정확하게 prepare 하면 됩니다. 아주 평범한 단어를 원한다면 help 했다 이죠. 준비하는데 도움을 준 겁니다. 무엇을 위해서 준비하도록 준비하도록 도움을 주었다 이겁니다. 그녀의 존재가요. Future K-pop groups, 그 앞으로의, 그러니까 옛날 시점으로 하면 아, 그 미래의 K-pop 그룹들 그룹들을 위해서 길을 닦아줬는데 그 다음에 to부정사가 나오면 to부정사가 나오면 이 for somebody to do가 하나의 목적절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주어가 되고 그 다음에 이게 동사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미래의 K-pop 그룹들이 투위할 수 있는 준비를 해 주었다는 겁니다. 그럴 수 있도록 길을 닦아줬어요. Pave the way. 그럼 쌩쌩 달리는 거죠. K-pop 그룹이 그 후에 어떻게 됐습니까? Globalize, 세계화가 됐어요. 무엇을 가지고? Multi-ethnic lineup을 가지고요. 라인업. 그래서 한국에서 야구 쪽에서 아주 의미 있는 여러 이벤트들이 벌어졌는데 그런 라인업이요. 선수진들 라인업 하지요. 즉 라인업은 사람들이라는 말입니다. 선수들, 출전 선수들 할 때 라인업 하듯이요. 그래서 multi-ethnic 했어요. 아까는 이제 biracial 했고 ethnic은 종족, 이제 다종족, 다종족. 뭐 한국, 태국, 뭐 한국, 뭐 일본, 한국, 뭐 중국 이렇게 막 섞인 그런 그런 라인업을 가지고 globalize 할 수 있도록 해주었다는 거죠. 인순이 overcame racial discrimination. 아까 나왔죠. 차별이요. 인종차별을 극복했습니다. 극복이죠. To become one of the few singers. 그 몇 안 되는, 글자 그대로는 이제 삼사지만 몇 안 되는 가수 중에 한 사람이 되기 위해서 인종차별을 극복했다. Overcame. 이 가수가 어떤 가수냐면 widely recognized as pop divas in South Korea. 팝 디바로 널리 인정되는 그런 가수 중에 한 명이다 이거죠. 라고 김영대가 말하는데 이 사람이 ethnomusicologist, ethno 그다음에 musicologist. 그래서 민족 음악학자입니다. 민족 음악학자란 예, 음악을 연구하는데 물론 예, 민족 차원에서요. 각 민족의 그 특성, 그래서 음악을 중요한 개념이 그 문화, 민족 고유의 문화의 일부분으로 보고 예, 음악을 접근하는 사람들인데요. She helped familiarize South Koreans with. 이것도 알아둬야 되는 표현인데 familiarize 하면 익숙하게 만들다죠. Familiarize. 이 familiarize라는 동사보다 많이 쓰는 게 familiar 라는 형용사인데 familiar라는 형용사에 대해서 두 가지를 우리가 알고 있어야죠. 어떤 때는 그 뒤에 with고 어떤 때는 to냐 하면 familiar with가 좀 더 많이 쓰입니다. 그래요? 예, 어, 이 familiar with는 주어가 사람이에요. 예를 들면 I'm not familiar with it. 난 그걸 잘 모른다. Familiar with는 주어가 사람일 때 쓰는 겁니다. 나는 그것에 대해서 익숙하지 않다. Not familiar with. 그걸 잘 모른다 이겁니다. Familiar to는요. Familiar to는 예, 사물일 때 주어가. 그래서 it's not familiar to me. 뜻은 똑같죠. 그것이 나한테 익숙치 않다니까. 예, 그래서 동사는 familiarize입니다. 그럼 familiarize는 어떻게 쓰느냐? Familiarize somebody with something 이렇게 쓴다는 거죠. 누구를 무엇에 대해서 익숙하게 만들어주다요. 인순이가 아, 인순이가 한국 사람들이 무엇에 익숙하게끔 만들어줬어요. 거기 도움을 준 겁니다. Biracial singers. 그러니까 혼혈 가수요. 혼혈 가수에 대해서 익숙하게 만들어주는데 기여를 했습니다. 인순이가. 그리고 break down the notion that, 그리고 다음과 같은 notion, 이번에도 나왔지만은 notion하고 concept은 정확하게 똑같습니다. 그래서 concept 하기도 하다가 notion 하기도 하는데 다음과 같은 개념을 깨트리는데 또 기여한 겁니다. Helped familiarize and helped break down, 다음과 같은 개념을 깨트리는데 또 기여를 한 겁니다. K-pop was only for Koreans and Korean singers. K-pop이 한국인들을 위한 거고 그리고 한국 가수들만 불러야 되는 거다 라는 그 개념을 깨트렸다 이거죠. 개념이란 concept, notion이란 기본적인 생각을 말하죠.
Thousands of biracial children were born. 수천 명의 혼혈아들이 출생했습니다. As a result of the South Korea-U S Security Alliance. 예, 한미 Security Alliance, 한미 안보 동맹의 결과로 천구백오십삼 년 휴전 직후에, 휴전 직후에 그러니까 이승만 대통령의 아주 눈에 띄는 업적 중에 하나가 휴전 협정이다 이거죠. 예, 한미 안보 동맹, 예, 미국과 안보 동맹을 맺는 게 그렇게 뭐 모든 나라가 맺는 건 아니죠. 근데 육이오 전쟁 끝나자마자 바로 한미 동맹에 서명을 했고 그 결과로 이제 미군이 몇만 명이 계속해서 지금까지 한국에 주둔해 오고 있는데요. 거기 파생되는 일로서 이 혼혈아들이 계속 출생을 한 거죠. Their fathers were American G Is. 그들의 아버지, 혼혈아들의, 한국 혼혈아들의 아버지는 미국의 군인들이었다. 지아이는 원래요, 군인이라는 뜻이 전혀 아닙니다. 지아이는 government issue, 정부 보급품을 말해요. 정부 보급품. 또는 general issue, 똑같은 소리인데요. 이게 모든 사람한테 배포하는 군에서요. 예, 그래서 배급품이다 이거예요. 그래서 그, 그러니까 이게 슬랭인 거죠. 이 물건 취급해버리는 겁니다. 그 정부에서 공급하는 물, 물건, 그게 군인이다 이거죠. 그래서 American Soldiers를 뜻하는 슬랭이 됐는데요. Who fought the Korean War in the nineteen fifties. 천구백오십 년대에 이 미군들은 한국 전쟁에서 싸웠고요. 아니면은 who guarded South Korea against North Korean aggression. 아니면 전후에 대한민국을 지켰어요. 북한의 aggression, 침략에 대비해서, 침략에 대항해서 한국을 지켰습니다. 오십삼 년 이후에는 during the post-war decades, 전후 몇십 년 기간 동안에는. Most of the mothers worked in bars. 이 혼혈 아이들의 엄마의 대부분은, 대부분의 엄마들은 술집에서 일을 했습니다. Catering to the soldiers, cater to라는 구동사가 있죠. 누구의 구미에, 누구의 구미에 맞추는 겁니다. 원래 뜻은요. 누구 입맛에 맞, 미군들 입맛에 맞추면, 맞추는 술집이요. 예, 그러니까 그, 그 고객들을, 군인들을 고객으로 하는 술집에서 일을 했다 이거죠. Although South Korea depended on the dollars to something. The를 이용하셔야죠. 아, 다음과 같은 달러다 이거죠. 왜 dollars가 왜 특정되었느냐? 아, 뒤에 관계절이나 전치사구에서 특정되기 때문에 the를 붙였다라고 우리가 예측할 수 있죠. 아, 대한민국이 다음과 같은 돈에 의존했지만, 다음과 같은 돈에 의존했지만, although요.
The women earn, 이 한국인 여성들이 버는 미 달러에 의존했지만 주절입니다. Its society treated them, 한국 사회는요, 이 여성들을 어떻게 취급했느냐, treated. 그리고 their biracial children, 그리고 이 여성들의 혼혈 아이들을 어떻게 취급했습니까? With contempt, 멸시를 가지고 취급을 한 겁니다. 오케이, 거기까지 하고 네, 이따가 오후에 제가 자, 나머지를 하겠습니다. 예, 수고했습니다.